하루의 시작이다. 이때 일어날 것 같지만 바로 나가진 않는다.
아, 따뜻해요. 나가기 싫어. 아, 음. 일어나. 어, 추워, 씨. 추워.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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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아, 설거지 해야 돼. 손 시려.
설거지는 쌓아놨다 한 번에 한다.
또 씨이오인데 저 옷을 또 갈아입어줘야죠. 머리를 싹 묶고, 머리끈 어딨어. 다시 명품 씨이오로 변신하겠습니다. 머리 싹 묶고, 셋, 둘, 하나!
이렇게 옷 입기까지 느리느리 세워라 내워라. 왜 돌아다니면서 닦는지는 모르겠다.
싱크대 하얘질까봐 양심상 헹구는 거는 화장실에서 항상 위생에 신경 쓴답니다.
주문한 적 없는 택배가 와 있다.
음.
깜짝 선물 같은 것을 기대해보지만 그것은 깜찍한 발상. 내 것이 아니다. 오전에는 대부분 택배 주문 처리를 한다. 판매가 저조해 나도 라이브 쇼핑 판매를 처음으로 해본다.
안녕하셔라. 제가 첫 방송이라서요. 아우, 여러분들 새내기 예쁘게 봐주셔요. 그리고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오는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방송 좀 잘 봐주시고 응원에 채팅창도 보내주시면은 우선 물 한 잔만 마시고 시작할게요. 아이고, 구수하다.
한 개도 못 팔아 씁쓸한 마음으로 산책하러 나간다.
왜 이렇게 젖어있어? 이 샤워했니 너? 냉수만 잘하는구만. 아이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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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구십 원에 각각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일한 나의 낭 마트 쇼핑.
과일콘에서 딸기를 꼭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말이 되면 세일 상품에 괜히 나도 설렌다.
수 없죠. 딸기가 가면 밀감도 같이 갑니다. 칠천구백구십 원에 농가의 제주감귤 삼 킬로그램 한 박스 칠천구백구십 원씩 사가세요.
어, 이거 좋은데? 아, 사고 싶다. 이거.
야채 코너에서는 해남 밤고구마 오천구백구십 원, 표고버섯 이천구백구십 원씩 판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하나 살까? 이거 하나 사고.
사 대 카드 결제 시 입금 수 있습니다.
영탁, 영탁.
하우스 딸기, 꿀딸기, 밀감이 또 빠질 수 없죠.
아씨, 왜 이렇게 사일 많이 해, 이거, 이것도.
딸기가 가면 밀감도 같이.
언제까지야?
예전엔 한탕주의로
구백육십 원.
하우스 딸기, 꿀딸기 구천구백구십 원, 제주감귤 칠천구백구십 원.
마셨다면 요즘은 조금씩 적게 매일 마신다.
우리 가미가미 꽃가미 하나 자셔볼까? 음.
오늘은 저녁을 포장하러 왔다.
뭐 바로 드실 거면은 밥도 하나 포장할까요?
에. 에?
밥도 하나 포장해 드려요?
에. 괜찮네? 면도 들어있고. 아우, 몇 겹을 까볼까? 우리가 몰라.
먹고 일하고 자고 주로 하는 일은 단순한 듯 안 한 듯 요즘 더 시간은 빠르게만 가는 것 같고.
산책, 산책. 산책.
시간은 흘러도 예나 지나 기본 패턴들은 거의 똑같다.